아, 바람 징하게 분다, 징하게 불어.
눈물 나오지 않아요?
눈물 나와.
아, 이거 어떻게 날려?
울면서 날리는 거지. 난 콧물도 나와, 지금. 아까 윤영 형 비행기 보면서 똥물도 나왔어. 바람이
진짜 밀리네요.
밀려, 확 밀려. 특히 세로로 세우면 확 밀려, 그냥.
이거 어떻게 날려?
밀면서 날려야지, 뭐.
오.
뒤로는 안 가, 잘. 일로 올 땐 빨리 오고. 저봐, 자꾸 뒤로 오잖아.
아,
왜?
아우, 추워. 아, 눈물 나. 아, 뭐가 보여야지 눈물이 나오는데.
자꾸 눈을 깜빡깜빡거리면서 날려야지.
나도 어제
아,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눈물 흘리면서 날렸어.
어?
아니, 그리고 겨울에는 방한 커버 없으면 힘들어, 진짜.
그러게요. 진짜 못 날리겠네요.
방한 커버 없으면 정말 못 날려.
아, 바람이라도 안 불면 괜찮은데. 바람 날릴 수가 있어요, 지금.
아니면 등지고 저쪽으로 날리던가, 뒤로.
네?
저쪽으로. 저기, 저기. 완전 절로.
나한테 달려들고 무서운데.
아, 나 이렇게 역광이면은 자세가 잘 안 보이더라고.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어우. 어, 뭐야?
꼬리, 머리, 머리, 머리.
오, 왜 이래, 왜 이래?
머리야, 머리. 배면 머리야.
어.
어이! 배면 머리라고.
아,
바로 뒤집어야지. <laughs> 그걸 끌고.
아.
아, 참, 살릴 수 있었는데.
아, 안 보여요.
어제 나랑 비슷한.
배면 머리라고 알려줬잖아, 내가. 바로 뒤집어야지.
그것도 그렇지만, 앞이 안 보여.
근데 딱 떨어진 위치가 태양권이다.
아, 욕 나올라 그래.
떨어진 위치가 태양권이야.
아,
아까 딱 느낌 와서 아까 내렸을 때 그냥 껐어야 돼.
날리지 말걸 그래. 캐노피 안 깨졌네. 캐노피 깨지면 안 되는데.
캐노피는 멀쩡합니. 아, 깨졌네. 이쪽이. 여기가
아,
깨졌네.
아, 씨.
붐대.
홀드는 쳤어요?
어? 홀드는 대충 이거, 아, 이거.
네, 그거 파이프.
지금 로터 조각 났네.
서보 움직여봐. 서보.
배터리부터 빼야지.
아니야, 서보를 먼저 움직여봐.
안 나가.
나간 것 같은데.
소리가 이상한데?
소리가 이상한데?
아, 안 보여.
아, 성철이 견적 나는 건데 생눈으로 처음 본다.
혹시 녹화됐어요?
녹화됐지.
아니,
녹화됐지.
녹화할게요.
진짜 안 보였어요.
그래서 내가 알려줬잖아.
예. 아니, 끌어오고 하려고 그랬는데, 끌어오는데 안 보여.
안 보이는 거 같길래 내가
뒤집어, 어떻게 뒤집어 자세가 안 보여.
배면 머리 딱 알려줬는데.
여기 나갔네.
어.
1번.
살아나갔네, 모르겠어. 아, 진짜 또 수리해야 되잖아. 아, 미치겠네.
아, 요새는 진짜 헬기 수리하는 거 너무 귀찮더라. 아.
아, 이거 다 부러졌네.
아, 저번 주에는 딱 했는데 딱 분해놨는데 뺐는데 이거는 핀도 안 되고 또 사도 아무래도 그것도 함부로 뺄 수도 없고 <laughs> 분해 방법을 한참 하다 또 가운데 또 이거 벌릴래니 또 잘못하면 또 박살날 것 같고. <laughs>
그거 벌려서 빼는 거 맞아요, 그거?
예.
어.
근데 또 잘못해가지고 또 벌리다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생각보다 많이, 많이 안 나왔네.
어. 메인기어하고 베어링 갈고 서보만 하나 갈면 되겠다.
아, 이거 또 깨졌어. 아, 나 짜증나 죽겠네.
그래도.
이게 JR 호빠딱 거다.
아유.
딱 맞다.
보이지가 않아.